자, 이제 하나님 말씀을 봉독한 후에 시온 찬양대 준비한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곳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나를 기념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 뭐 하는 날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으로 마지막 주간에 입성하실 때 그때 백성들이 반겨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며 맞았다. 그래서 종려주일로 우리가 기념하고 지키는 겁니다. 호산나는 잘 아시겠지만 호시아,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 다 똑같은 뜻이에요. 구원하다. 그리고 뒤에 나는 이제 내지는 제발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구원하소서, 제발 구원하소서라는 뜻이고 호산나로 대표되는 종려주일을 보통 이날 기념하여 지킵니다. 그동안 저도 종려주일 설교를 많이 했는데 보통 종려주일에 성찬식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성찬에 관한 메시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성찬식이란 무엇인가, 그 의미와 본질은 무엇인가를 오늘 좀 깊이 깨달아, 무엇보다도 오늘 성찬식 할 텐데 이 성찬식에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은혜, 깊은 비밀의 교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종려주일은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 그게 이제 우리로 치면 주일이에요. 안식일 다음 날. 그 다음에 월요일은 예루살렘 성전에 다시 가셔서 성전 청소를 하셨죠. 장사치들을 쫓아내시고 그러면서 내 아버지의 기도하는 집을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그게 월요일이에요. 화요일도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셨는데 덤벼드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학자들, 헤롯 당원들 전부 예수님에게 와서 그래서 토론, 예수님께 뭘 자꾸 물어봐요. 그래서 토론하신 날이 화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침묵의 수요일이라고 합니다. 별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목요일, 목요일도 앞에는 없는데 뒷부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여주시고 마지막 만찬을 잡숫고 저녁이죠. 그런 다음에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한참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자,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가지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 기도하시고 새벽에 붙잡히셨어요. 그래서 대제사장 집에 끌려가시고 빌라도 총독에게 끌려가 신문을 받으시고 그리고 금요일 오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오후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 주간을 종려주일, 오늘 주일부터 해서 월요일 고난주간으로 지키잖아요. 오늘 일부 때 제가 미처 말씀 못 드렸는데 예, 너무 장식을 잘 해주셔서 처음 봅니다, 이런 거는. 예, 일주일 동안 우리가 고난의 깊은 의미를 묵상하기에 정말 잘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목요일 마지막 만찬 잡수실 때, 잡혀가기 불과 얼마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아주 뜻깊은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누가복음인데, 사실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고 고린도전서에 하나 더 있어요. 그런데 이 누가복음을 택한 이유는 누가복음의 이 기록이 마태, 마가복음하고 고린도전서를 이어주는, 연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마가복음은 떡을 떼어주시면서, 떡은 빵이죠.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잔을 나눠주시면서 이 잔을 마시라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누가복음은 오늘 방금 읽은 거 눈으로 보셨겠지만은 이렇게 돼 있어요. 떡을 떼어서 감사기도 하시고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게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는 예수님 이제 가시고 난 다음에 초대교회 때 이야기잖아요. 그때 주께서 당부하신 대로 이것을 행하여 과연 기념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게 누가복음입니다. 떡을 떼어주시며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때 이천 년 전에 열두 제자와 열한 제자, 열두 제자와 함께 예수님께서 식사하신 그 단회성, 한 번 일어났던 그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거나 재현하는 데서 그치지 아니하고 이후에 신자된 너희도 쭉 이것을 행해서 기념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념하다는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기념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알아서 그냥 예, 기억하는 거죠. 그러나 이 성찬식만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직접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찬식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먼저 성찬식에는 떡과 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것은 내 몸이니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린 나의 피다라고 말씀하세요. 빵하고 포도주스인데 이게 예수님의 살이고 예수님의 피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수요일 강론 시간에 제가 요 관계되는 걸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논의는 거기 가서 한번 다시 보시고요. 로마 가톨릭, 또 루터파, 칼빈파, 개혁교회파, 바로 이 성찬, 예수님의 이 떡과 이 잔에 대해서 조금 의견이 달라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성당 다니시는 분이 혹시 계신다면 성당도 주일 가잖아요. 주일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물어보면 반드시 주일날 가서 말씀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말씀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체를 받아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성체가 뭡니까? 이 떡인데 이걸 로마 가톨릭에서는 이 빵이 실제 예수님의 살로 변한다고 가르쳐요. 우린 그렇게 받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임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아무튼 조금 이론은 다르지만은 공통적인 게 하나 있다. 뭐냐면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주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성찬 예식 가운데는 이 떡과 잔으로 말미암아 더욱 강력하게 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요. 더욱 강력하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인격적으로라는 말 대신에 위격적으로라는 말은 좀 어려운 말이니까 예수님이 신성과 인성으로 우리와 지금 이 시간 함께 하신다라고 믿고 가르쳐요. 그러니 성찬의, 성찬의 제일 의미는 주님이 지금 이 순간 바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예요. 우리 늘 언제나 그러하지만 그러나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 이 강력한 함께하심의 은혜가 모든 참여한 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식에 참여할 때 문득 눈을 감고 환상 중에 주님의 얼굴을 보거나 오늘 꿈속이라도 주님의 모습을 만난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렇지 않더라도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로 말미암은 힘과 능력, 위로, 평화를 오늘 받아 누리시는 이 성찬의 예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성찬의 의미와 본질은 뭐냐? 예. 이 성찬의 핵심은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물론 세례 받으시지 못한 분들, 또 내 소위를 돌아보아 아, 나 오늘 성찬에 참여할 만한 그런 상태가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 알아서 참여하지 않거나 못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 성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 떡과 잔을 반드시 먹고 마셔야 합니다. 그렇죠? 아유, 오늘 저는 입맛이 없어서 오늘 안 먹을랍니다. 그거 안 돼요.
반드시 먹고 마셔야 합니다. 이것이 성찬의 핵심이죠. 이거 뭡니까? 우리가 음식물을 먹으면 영양을 흡수하고 에너지가 생기고 잘하잖아요. 아이들은 똑같아요. 이 성찬의 이 귀한 양식과 음료를 우리가 섭취할 때 우리의 영혼이 자랍니다. 신앙이 성숙하고 영적으로 양육을 받는, 그래서 헤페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 성찬을 양육, 확정, 영양, 성장의 성례다라고 불렀습니다. 중요한 거죠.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우리가 더욱 영혼으로 고양되는 이 시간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그랬잖아요. 특히 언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왜 우리가 영양을 공급받고 왜 우리가 성숙해집니까? 이 빵과 포도주스의 능력 때문인가요? 아니죠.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영적인 당신의 살과 당신의 피로 우리에게 영양을, 신령한 영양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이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배웠습니까? 예수님의 중보. 지난번 주일날 예수님 지금 뭘 하십니까? 할 때 뭐라고 대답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 지금 뭐라고 계십니까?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는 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중보자시라고 하는데 창조의 중보자. 예수님이 친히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율법의 중보자, 말씀 그 자체시잖아요. 또 언약의 중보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을 중보하시는 분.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특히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 여러분, 예수님이 약속하신 게 뭐가 있어요? 새 언약의 내용이 뭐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 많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하면, 너희가 세상을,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승리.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평안. 내가 너희 목자가 되어주리라. 많아요. 예수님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의 약속을 이루시는데, 특히 오늘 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은혜의 유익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의 성취를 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어떻게 될까요? 물론 우리가 자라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주님의 살과 피와 함께 연합하는 것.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러한 연합을 통하여 이걸 결혼관계에 비유했어요. 예수님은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신부가 되는데, 연합이죠. 거룩한 연합인데 그 연합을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해놨잖아요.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살 중의 살이요 뼈 중의 뼈라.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우리는 주님의 살 중의 살, 뼈 중의 뼈가 된다 라는 사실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그의 피를 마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참된 살과 피와 교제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에게 삽입되고 결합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와 생명과 영광의 참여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신성에 접촉하는 것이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조금 풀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사람의 성질. 그런데 부활 승천하시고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신데도 그리스도의 인성을 완전하게 가지고 계세요. 우리는 유한한 피조물이라 하나님의 신성과 직접 맞닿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인성을 가진 사람이니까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 이 떡과 잔에 동참함으로 그리스도의 인성에 참여하는 바가 되고 연합하게 되고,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신성과 인성이 거룩한 연합을 이루고 계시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성에 참여하게 되면, 연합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인성이 그리스도의 신성과 연합되어 있으므로 우리도 저절로 그리스도의 신성에 닿게 된다. 이게 뭐를 얼마나 좋은 건지를 아마 실감을 못 하실 거예요. 우리는 연약한 피조물이고 유한한 인생인데 우리가 어떻게 신의 신성에 참여할 수 있겠어요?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성찬이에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이 성찬 예식 때 기적이 많이 일어나요. 신비적인 연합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래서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통로가 바로 성찬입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그냥 흔히 보이는 빵과 포도주스를 먹고 마시는 거로 여기실지는 몰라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강력하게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표요. 두 번째로 이걸 먹고 마심으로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의 많은 유익을 주시는 그리스도의 우리 중보자가 되심을 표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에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의 인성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성에 닿아서 그 신비적인 연합을 맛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이 세상에 없는 기적적인 역사를 체험하는 그러한 놀랍고 아름다운 성례가 바로 성찬입니다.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실 때 그러므로 이 모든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기도하실 때, 아, 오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으로 우리의 육신, 우리의 물질적인 소원과 여러 가지 문제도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신성에 참여하는 바 되어서 신의 거룩한 성품을 닮게 하여 주시고 기적적인 역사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셔서 우리 몸이 아픈 분들은 기적적으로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 마음이 불편한 분들은 안정되고 평화를 얻는 역사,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다 체험하시는 오늘 성찬 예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찬의 의미와 본질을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으로 전했습니다. 두 번, 세 번 또 공부하고 또 반복해서 들어서 이 내용이 숙지되게 하셔서 앞으로 우리 남은 여생 동안 수없이 많은 성찬 예식에 참여할 텐데 그 참여하는 예식마다 특별한 예식이 되게 하셔서 그 성찬식마다 주님을 느끼고 체험하며 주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도우심을 또한 느끼고 체험하고 주님과 하나 되는 놀랍고 거룩한 연합의 신비를 체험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